한번 믿어볼게요. 자, 준비하시고 시작!
나는
그럴 줄 알았어. 그럴 줄 알았어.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지. 예, 그래, 알았어. 뭔 소리야. <laughs> 예, 자, 말을 하고 박수를 치는 거예요. 나, 는, 이렇게. 다시 한번 시작!
나, 는, 내, 가, 정말 좋다.
예, 그런
나는 내가 정말 좋다. 나는 내가 정말 좋다. 나는 내가 정말 좋다.
내가 얼굴 상태를 봤거든요. 자, 사람이 기분이 진짜 좋잖아. 그럼 어떻게 해요? 응? 이거 말이 없네. 이쪽으로 가야 돼. 뭐, 이거 없네. 이쪽으로 이렇게. 자, 사람이 기분 좋으면 뭐예요? 웃잖아요. 그죠? 웃죠? 몰라, 여기는. 사람이 진짜 기분이 좋잖아요. 그럼 웃게 돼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이 세 명의 얼굴 표정 어떤지 아세요? 내가 보여드릴게요. 내가 웬만하면 안 보여주는데 한번 보여드려요. 상태가 이래요. 봐봐요. 봐봐요. 나는 내가 정말 좋다. 이런 상태가 어디 있어? 사람이 진짜 기분 좋으면 얼굴에 표현되고 웃음이 나와야 되죠. 네. 내 말하는 것과 얼굴 표정이 일치가 안 되잖아요. 굉장히 사람이 이상해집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하지 마세요. 나도 깜짝 놀랐잖아. 좋다! 이렇게, 예, 무표정을 하지 마세요. 자, 5초 동안 하겠습니다.
나는 내가 정말 좋다. 나는 내가 정말 좋다. 나는 내가 정말 좋다. 나는 내가 정말 좋다.
이분은요, 너무 웃어가지고 막 기침까지 하면서. 네, 좋습니다. 자, 제가 한번 질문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웃고 나니까 기분이 지금 굉장히 언짢다 손 들어보세요. 네, 병원 가보셔야 됩니다. 볼까요? 예, 억지로 웃어도 효과가 있어요. 근데 제가 강의를 하다 보니까 왜 이렇게 웃게 하냐면요. 강의를 하다 보니까 웃고 나면요, 사람이 마음을 열어요. 그리고 강의하기가 되게 편해져. 이게 여러분도 꼭 써먹으세요. 이거 제가 많이 써먹는 거예요. 여기 이런 거 뭐 치매 예방뿐만 아니라, 그래서 우리 치매 예방 강의하잖아요. 이렇게 재밌는 거 없대. 치매예방 이렇게 재밌는 줄 몰랐대. 이런 말이 많아요. 네. 내가 재밌게 보이잖아요. 그래서 예, 이렇게 이끌어가는 게 되게 중요해요. 이런 기법들을, 이것도 기법이에요. 이게 지금 예, 나는 내가 저 긍정적인 기법이거든요. 시작!
나는 내가 정말 좋다. 나는 내가 정말 좋다. 나는 내가 정말 좋다.
아, 아니, 죄송한데 별로 안 좋아 지금.
나는
뭐 좋다 하는데 어떻게 이렇게 안 맞을 수 있지? 나는요 진짜 이렇게 안 맞기는 처음이죠. 다 틀려 지금. 어떻게 같은 동작이고 같은 말인데 다 틀려. 이거 통일성이 중요합니다. 그죠? 자, 같이 혼자 이렇게 한 팀이에요. 그러면 통일성은 별로 필요 없어. 느리게 하든 빨리 하든 상관없어. 근데 같이 하면 뭐가 중요하다고?
구름이 끼었다고 비가 오나 구름 위엔 또 햇살 있지. 내 앞길을 막는 그 무엇도 난 두렵지 않아. 오늘이 힘들다고 내일 없나. 태양은 내일 다시 떠요. 꿈이 없는 사람 아무것도 얻을 수 없어요. 현실이 모든 걸 잃게 해도 비바람은 스쳐갈 뿐이야.